아, 나가.
해봐. 왜?
안녕하세요. 임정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밖에 없는 인생, 더 의미 있게 살고 싶은 임정턴트예요. 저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 하고 싶은 것들을 주저없이 했고 지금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경험했던 다양한 직업들과 다양한 배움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나눠보려고 해요. 네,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요. 어, 저는 승무원이 되고자 항공서비스과에 진학을 했어요. 그런데 승무원이라는 직업은 이제 저의 적성과는 맞지가 않아서 졸업 후에 이제 좋은 기회를 얻어서 모 대기업 인재개발팀에 입사를 하게 돼요. 어린 나이에 입사한 대기업이라서 음, 평생 이 회사에 갇혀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네, 일 년 정도 근무를 하고 많은 고민 끝에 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퇴사를 하고 무엇을 했느냐? 네, 한 달 반 정도 저는 혼자 유럽 여행을 다녀왔고요. 그 여행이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탁 트인 시야를 보다 보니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음, 제가 처음으로 한 일은 공인중개사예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근무를 한 게 아니라 이제 교육을 수료한 보조중개원으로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저는 제가 영업을 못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재밌게 잘했어요. 제가 생각보다 영업에 소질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한 이 년 정도 근무를 하고, 음, 제가 경험했던 다양한 직업들과 관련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상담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상담심리학과를 배우게 돼요. 사이버대학교로 배우게 되고요. 그렇게 저는 아예 이제 직업상담사를 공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고 취업 사이트 인크루트에 제가 취업을 하게 돼서 학생들 및 실업자들을 이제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했었고요. 그렇게 갑자기 회사가 사라져서 직업상담사를 취득해서 인크루트에 일을 하다가 지금은 퇴사 상태예요. 지금은 또 다른, 음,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고요. 음, 이제는 더 나아가 유튜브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다양한 직업들을 소개해주려고 합니다. 제 일상과 함께요. 이 정도면 제 소개는 다 끝난 것 같고 앞으로 더 많은 영상 기대해주세요.